おはようございますサムラジュンです実はね僕韓国の大学に留学して今日から行きます それで今から韓国語勉強をしなきゃいけないのになんかめんどくさいね。お腹がすきました。いただきます。え、なんだっけこれは、えー あ30分だけ勉強したけど、なんか難しだね、韓国語。<laughs> でも、ある程度したから大丈夫かな。では、今から準備に行ってみます。

ああ、なんかの T シャツもちっと売りんだ。タイガーのグレーと。きましう 이 텐트 길도 좀寒く네 이거 도독가나 툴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풀을 적극 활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안 그래도 어저께 제일 툴이

콜콜 콜. 오케이. 부투상 됐어. 조개이 코드스. 조개꾼. 아, 맞았다. 맞았다. 이거는 알겠어요. 어, 이마와. 아타시 문고 책 대기 단금 마켓도 에브리타임 됐어. 그래서 몇 시에 거기서 하는 6시 됐네. So, so, so. 6시. 소소소. 6시까지. 난데 15분만. 어, 우리 사호관 가야 돼. 사호관인데. 교육 사호관. 그래. 교육 사호관한테 듣고 あ,ーあそ,こそろそろ行くかそろそろ行くか <laughs> <laughs> 何を読まいおい呼吸 <OK? S 1> 授業が全部終わったから今から家に帰ってきます家に帰ったっちゃもう夜し疲れたしスルスル寝るねはい皆さん起きた 이모 주지 용접본다. 복근호다행히 지동호다치 김성민상 또 아이니 인 구도추. 성민상의 헤아와 듣고 가나 어, 아레 성민상 네 고마워. 요 준장. 요호 이사시부리. 이사시부이다네 이사시부리네. <laughs> 아 진짜 만나고 싶었는데야. 아. 만 아. 드디어 만나는구나. 아이 때 오시. 사무자네. 사무스기 이모. 아. 다이조부. 다이조부. <laughs> 한인 짱짱 지요 이거 어디가요 아, 이마와 집. 해야. 고 해야. 고. 오케이. <laughs> 집으로 고. 크 소유 가죠. 이거는 어. 야다 결혼도 고래 아, こ래だ 어떻게 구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구도 대단히.

고멘 미안하다듯이. 어. 어, 미안할 건 없어. 음. 아. 이게 내가. 이거 드라이버시잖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신경 쓸, 너가 신경 쓸건 아니야. 그, 남의 집에 왔을 때는, 우 이것저것 함부로 만지는 거 아니야, 알겠지? 에이. 일본에서는 되게 막. 그런 게 없나 보다 하, 죄송하세요뭐 슬슬 얘기 나 해도 뭐라고? 얘 집에 가야 된다 아아 <laughs> 집에 아 벌써 가게? 나뭐 음, 네. 했다고 어, 집에 가야 돼? 네 그래 아 그러면은 어뭐 아, 아, 버릴 거 없나? 아, 이게 있어봐 잠깐만. 네. 어? 어? 준, 준장. 준장, 이 사람 알아? 히가시노 게이고 아, 히가시노 게이고 네. 와카르 유명한 아, 와카르. <laughs> 유명한 사람. 어. 아 얘를. 어? 보그니? 응. 프레젠토. 아, 프레젠트 맞이래? 응응. 에, 우리 이거로 제가 가가지고 뭐 한국어 공부 좀더 하고. 아 그러고 살아 한국어 벤우 응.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음료수 에켄 그것도 이제 간직하고 응. 에에 형응 이제 가 이제 가 빨리 가 에에 빨리 좀가 맛있다 응. 리얼또 어잘봐 조심해서 가. 맛있다 맞다. 응아막 이상한 거 만지지 말고 가. 이상한 거아 어. 하이 하이 ちゃあ、持って帽子を貼りなさい明日、バイバイ次は、ねま、僕、家に戻ったなんか、ソンミンさんの部屋で多くの事が起こったのにでもねあまりソンミンさんのを変に思えないで、皆さん20代だからはいでは、明日も学校いけないのにもう寝るね 지기노에 좀더 단심이 짙을 때네.